<목소리나> 자, 여러분, 먼 데서 오신 선생님 가시다. 그렇게 기다려도 오지 않던 님인데, 꿈속에서 그린 님인데, 어이 하라고, 어이 하라고, 나는나는 어이 하라고 대답. 이렇게 타도록 기다리던 님인데 마음속에 그린 님인데 어이하라고 어이하라고 이제와서 어이하라고 <laughs> 여러분, 보셨죠? 노래를, 음, 가사 하나하나, 음절 하나하나, 어떻게나 정성껏 부르는지 보셨죠? 옆에서 보는데, 제가 그냥, 아이고, 기가 막혀요, 기가 막혀.